안녕하세요 여러분, 터보토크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2026년형 현대 스타리아 GH 콘셉트 8x8 럭셔리 버스를 중심으로 새롭게 공개된 외관 업데이트와 퍼포먼스, 최고 속도, 연비, 그리고 최신 가격 정보까지 자세하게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이 모델은 기존 스타리아의 개념을 완전히 확장한 미래형 럭셔리 버스로 단순한 이동수단을 넘어 프리미엄 모빌리티의 새로운 방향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2026 현대 스타리아 GH 콘셉트 8x8은 첫인상부터 강렬합니다. 전면부 디자인은 기존 스타리아의 미래지향적인 one line 램프 디자인을 더욱 진화시켜 차체 전체를 가로지르는 full LED lighting signature가 적용되었습니다. 주간주행등과 방향지시등이 하나의 라인으로 연결되어 있어 야간에서도 압도적인 존재감을 보여줍니다. 그릴 디자인은 보다 입체적으로 바뀌었고 대형 크롬 패턴과 블랙 high glossy 마감이 조화를 이루며 럭셔리 버스라는 정체성을 확실하게 드러냅니다. 범퍼 하단에는 공기역학을 고려한 에어 인테이크와 메탈릭 가니쉬가 적용되어 고급감과 스포티함을 동시에 살렸습니다. 측면으로 이동하면 이 차량의 핵심인 8x8 구동 콘셉트가 시각적으로도 확실히 느껴집니다. 총 8개의 대형 휠이 균형감 있게 배치되어 있으며 휠 아치에는 두꺼운 cladding이 적용되어 강인한 인상을 줍니다. 차체 길이는 기존 스타리아보다 더욱 길어졌고 휠베이스 역시 확장되어 대형 버스급의 위용을 자랑합니다. Flush 타입 도어 핸들과 대형 파노라마 윈도우는 공기 저항을 줄이는 동시에 미래적인 이미지를 강화합니다. 측면 하단에는 전용 크롬 라인이 더해져 VIP 셔틀이나 럭셔리 투어 버스로서의 활용성을 강조합니다. 후면부 디자인 역시 눈에 띄는 변화가 있습니다. 수직형 LED rear lamp는 차체 양 끝을 따라 길게 배치되어 안정감을 주며 중앙에는 현대 로고와 함께 GH 콘셉트 전용 엠블럼이 적용되었습니다. Tailgate는 전동 방식으로 설계되어 대형 적재 공간 접근이 용이하며 하단 범퍼에는 dual 디자인의 디퓨저 스타일 요소가 추가되어 고급스러움과 기술적인 이미지를 동시에 전달합니다. 전체적으로 외관은 미래적이면서도 대형 럭셔리 버스에 걸맞은 중후함을 잘 살린 것이 특징입니다. 이제 퍼포먼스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현대 스타리아 GH 콘셉트 8x8은 고출력 하이브리드 powertrain을 기반으로 개발되었습니다. 대형 터보 디젤 엔진과 고성능 전기 모터가 조합된 시스템으로 시스템 총 출력은 약 450마력 수준으로 예상됩니다. 특히 8x8 풀타임 사륜구동 시스템은 모든 바퀴에 균등하게 동력을 배분해 주어 고속도로 주행은 물론 험로와 눈길에서도 안정적인 주행 성능을 제공합니다.
전자식 토크 vectoring 기술이 적용되어 차체 크기에도 불구하고 코너링 안정성이 뛰어나며 대형 버스임에도 불구하고 운전이 부담스럽지 않도록 세팅되었습니다. 서스펜션은 전자제어 에어 서스펜션이 적용되어 주행 상황에 따라 차고 높이를 자동으로 조절합니다. 고속 주행 시에는 차체를 낮춰 안정성과 연비를 향상시키고 저속이나 오프로드 주행 시에는 차체를 높여 지상고를 확보합니다. 이 덕분에 승차감은 매우 부드럽고 장거리 이동 시에도 탑승객의 피로도를 최소화합니다. 정숙성 또한 인상적인데 차음 유리와 active noise canceling 기술이 적용되어 대형 디젤 엔진의 소음이 실내로 거의 유입되지 않습니다. 최고 속도는 전자적으로 제한되어 약 시속 180km 수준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대형 럭셔리 버스라는 점을 고려하면 충분히 높은 수치이며 고속도로 주행에서 여유로운 가속과 안정적인 cruising 성능을 제공합니다. 0에서 시속 100km까지의 가속 시간 역시 약 8초대로 예상되어 차량 크기를 감안하면 상당히 인상적인 퍼포먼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연비 성능도 주목할 만합니다. 하이브리드 시스템과 최신 연비 개선 기술 덕분에 복합 연비는 리터당 약 10에서 11km 수준으로 예상됩니다. 도심 주행에서는 전기 모터 비중이 높아 연비 효율이 더욱 좋아지며 고속도로에서는 디젤 엔진의 효율적인 토크 특성이 발휘됩니다. 대형 8x8 럭셔리 버스라는 점을 고려하면 상당히 경쟁력 있는 연비 수치입니다. 마지막으로 가격 업데이트입니다. 2026 현대 스타리아 GH 콘셉트 8x8 럭셔리 버스는 콘셉트 모델을 기반으로 한 한정 생산 프리미엄 모델로 예상되며 기본 가격은 약 1억 5천만 원에서 시작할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에 다양한 럭셔리 옵션과 맞춤 사양을 추가할 경우 가격은 2억 원 이상까지 올라갈 가능성도 있습니다. 주 고객층은 VIP 위전 차량, 고급 리무진 버스, 프리미엄 투어 및 비즈니스 셔틀 시장으로 예상되며 가격 대비 제공되는 기술과 공간, 그리고 브랜드 가치 측면에서 충분한 경쟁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터보토크 채널에서 2026 현대 스타리아 GH 콘셉트 8x8 럭셔리 버스의 외관 변화부터 퍼포먼스, 최고 속도, 연비, 가격 정보까지 자세하게 살펴봤습니다. 이 차량은 단순한 콘셉트를 넘어 미래 대형 럭셔리 모빌리티의 방향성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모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 실제 양산 모델이 어떤 모습으로 등장할지 더욱 기대가 되며 관련 소식이 업데이트되는 대로 계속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자유롭게 의견 남겨주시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